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고등부 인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복음 예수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너무 행복하셨죠? 아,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정말 그 귀한 은혜가 한 주 동안 흘러넘쳤는데 아쉽게 오늘이 마지막 복음 토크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
아쉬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정말 여러분 이 선생님들의 아쉬움이 여러분들께 다 전달이 되었죠. 여러분 그 오늘 혹시 처음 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까 오늘 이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잘 어, 오늘 영상을 잘 보시기 위해서 다시 한번 쭉 돌아보시면서 복음을 한번 어, 그 구슬이 있다면 실로 쫙 깨듯 여러분 한번 그런 시간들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방학을 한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방학을 한 친구들이 있는데 방학 시간 잘 하셨나요? 여러분 오늘부터 방학이라고 하는데 수련회 내일 또 집회가 있으니까 여러분 꼭 잘 참여해 주셔서 끝까지 예수님 만나는 시간 갖도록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동안 느낀 점이나 새롭게 깨달은 점이 있다면 지금 채팅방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실시간 채팅방에 여러분 깨달은 게 있고 또 깨달은 교훈이 있다면 남겨주셔서 함께 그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대마음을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선생님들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 오른쪽 끝에 계시는 우리 정혜주 선생님부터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성가대 오케스트라 선생님 정혜주.
네, 안녕하세요. 고등부에서 성가대를 하고 있는 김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가대와 사랑장을 하고 있는 삼십오 마을 사랑장을 하고 있는 류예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삼십사 마을 신한호 사랑을 맡고 있는 신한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육 마을 사랑장 강미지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십오 마을 사랑장 박찬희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십오 마을 박경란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오 마을 사랑장 표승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오 마을 박경현 사랑 박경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사 마을 송희정 사랑 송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육 마을 사랑장 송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육 사랑장 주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현, 아니, 삼십사 마을 현순사랑 유현순입니다.
고등부 부장 이신호 선생님입니다.
야! 우리 선생님들 귀한 이 점심시간 내주셔가지고 여러분들 만나러 오셨는데, 여러분 꼭 오늘 귀한 또 주제에 대해서 나누고 할 때 귀에 쏙쏙 들어오라고 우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귀에, 머리에. 여러분 선생님, 여러분의 선생님이 계시다, 내가 아는 선생님들이 있다 그러면 채팅창에 인사해 주세요. 너무 이뻐요. 너무 오늘 뭐 최고예요. 어, 손 오그라듦 시간이니까 여러분 마음껏 칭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채팅창에 자신의 생각을 남겨주면 좋겠는데요. 라떼 타임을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경현 선생님, 언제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아, 예. 저는 어릴 적부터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모태신앙은 아니지만 어릴 적 부모님이 교회 가면 착해진다고 <laughs> 교회를 보내셨고 또 교회 딸린 유치원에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그 지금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를 건데 우리 선생님들은 잘 아실 겁니다. 수세식이 아니고 재래식 화장실에 들어가면은 눈도 따갑고 앉아있다 보면은 그 화장실 냄새가 몸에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제가 어릴 적부터 교회 다니다 보니까는, 아, 교회가 아니고 어릴 적부터 교회 딸린 유치원에 다니다 보니 예수님의 그 향기가 자연스럽게 몸에 배긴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다고 어릴 때부터 제가 뜨겁게 신앙생활을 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고등, 고등학교 시, 시절에 방황도 많이 했고 군대 가기 전에도 방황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럴 때마다 저를 자연스럽게 또 교회에다 이렇게 데려다 놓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또 어, 다시 제가 예수님을 통해서 힘을 얻고 회복되어지고 했습니다.
아, 네. 아, 그러셨군요. 여러분, 우리 고등부는 이제 최신식이기 때문에 사 차원 여러분 냄새까지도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향기를 또 몸에 배서 지금까지 잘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어, 이끄심 가운데 또 어, 걸어오신 우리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주상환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예수님 만나셨나요?
어, 저는 어, 원래는 어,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초등학교 때 어, 간식을 준다고 해가지고 어, 교회 왔었는데 어, 그때는 어죽어죽 신앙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이십 대 초반 때 어, 여름 수련회 때였습니다. 나도 모르게 어, 그, 그 수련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꼭 안아주셨던 그 품 지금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수련을 통해서 예수님을 정말 만나신다면 정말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을, 것, 있을 겁니다.
아멘. 아, 아멘.
어, 하나님은 너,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시고요. 수련회 때 꼭 정말 여러분의 순수한 마음을, 마음으로 기도하고 어, 하나님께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주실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 귀한 또 간증 또 감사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아, 너무 안타까운 사연인데 우리 성가대를 지휘하시는, 이름은 좀 말씀하지 말라다, 말아달라고 하셨는데 성가대를 지휘하시는 우리 선생님께서 이 시간 꼭 참여하고 싶으셨는데 어, 시간이 여의치 못해서 못 나오셨는데 사연을 보내주셔서 사연이나마 참여하고 싶으시다 해서 우리 정혜주 선생님께서 그 사연을 한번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아니고요. <laughs> 네, 저 아니고요. 섬기시는 선생님이에요. 네, 고등부 수련회를 섬길 기회가 있어서 함께 했었는데 어, 그때 밤새워 뜨겁게 찬양하며 기도하던 고등부 학생들을 보고 함께 기도하면서 회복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어, 첼로 하시면서 엄청 울으셨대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지치던 시기였는데 어, 섬기려고 참여하게 된 수련회를 통해 오히려 제가 더 은혜 받았었네요. 그 시간들 덕분에 이후 믿음 안에서 주님과 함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믿음의 후배 여러분, 뒤늦게 깨닫지 마시고 꼭 지금 right now
<laughs>
은혜 받을 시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right now! 우리의 복음!
예수입니다!
네, 아, right now. 네, 지금 은혜 받을 시간이에요. 네, 뭐 내일도 아니고 어제도 아니고 오늘 여러분 지금 은혜 받을 시간이니까 여러분 이 영상을 꼭 잘 시청해 주시고 이 수련회를 잘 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역자 여러분께서도요, 내가 언제 예수님 만났지? 내가 언제였지? 뭐 중등부 수련회였나? 뭐 소년부 수련회였나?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 언제 만났는지를 채팅창에 꼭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혜 나누는 시간이니까 꼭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복음, 아, 지난 토크 복음을, 아, 토크 복음이래요. <laughs> 우리가 지난 복음 토크, 복음 토크를 한번, 복음 토크 맞죠? 복음 토크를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우리 시간에 있는 주제와 주제 문장을 한번 복습해 볼 텐데요. 월요일 주제와 주제 문장이 뭐였죠? 박향란 선생님.
주제는 은혜였고 주제 문장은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였습니다.
아, 그랬군요. 아, 우리 함께 보게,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은혜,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은혜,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 그랬군요. 화요일 주제와 주제 문장 무엇이었죠? 송희정 선생님.
주제는 인간이었고 주제 문장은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입니다 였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인간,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수요일 주제를 한번 알고 싶은데요. 수요일 주제와 주제 문장이 무엇이었죠? 유현 선생님.
주제는 하나님이었고 주제 문장은 자비로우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자비로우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아멘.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목요일 주제와 주제 문장을 알고 싶은데요. 우리 김준영 선생님, 김준영 선생님 뭐, 무엇이었죠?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 주제 문장은 예수 그리스도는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신 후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입니다.
아, 좋습니다. 여기가 조금 우리가 어려운데요. 어려운 것은 왜 어렵냐면 길기 때문에 어려운 건데 읽어보다 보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믿고 있고 우리가 신앙하고 있는 그것을 그저 본, 어, 문장으로 풀어놓은 것 뿐이거든요. 우리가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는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신 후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내 귀에, 머리에, 아, 좋습니다. 네, 이제 완전 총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 토크의 주제는 믿음입니다. 믿음. 아, 믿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주제 문장이 무엇인가요, 신한호 선생님?
네, 영생을 선물로 얻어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 신뢰한 대상을 자신의 선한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야 합니다.
아, 믿는다는 의미가 이런 거였군요. 우리 함께 주제 문장을 한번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생을 선물로 얻고 천국에 들어가려면 신뢰의 대상을 자신의 선한 행위로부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야 합니다. 아, 네. 구원이 너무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당연한 질문 같지만 왜 구원에 대해서 믿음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박찬희 선생님 그 이유를 아시나요?
네, 영생을 얻게 되는, 영생을 개인적으로 얻게 되는 결정적인 단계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
사람들이 구원받는 믿음에 대해서 잘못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 구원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기 때문에 믿음에 대한 올바른 진리를 제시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군요. 구원받는 믿음, 내가 진짜 구원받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잘 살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오해하거나 착각할 수 있는 믿음이 있는데요. 단순한 정보로 알고 있는 사실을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것은 구원받은 믿음이 아닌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그저 역사적인 인물이었다고 믿는 것은, 알고 있는 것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예가 어, 정보로만 알고 일반 지식으로 동의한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은 성경에 보니까 귀신들도 또한 사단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또 예수님의 신성을 믿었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로 인해서 그들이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사단도 귀신도 구원받았다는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인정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 우리가 구원받는 참 믿음으로 오해할 수 있거나 또 착각할 수 있는 믿음이 있을까요? 우리 송종호 선생님?
네, 일시적인 문제나 현실적인 필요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도 구원을 얻는 참 믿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시험을 앞두고 성적 향상을 위해서 하나님께 어, 부탁을 한다든지 아니면 재정적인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등등이 있습니다.
아, 아, 네, 맞아요. 간절한 이런 믿음 정말 필요한 것이고 잘못된 믿음은 아니거든요. 그러나 단순히 어느 한 순간, 한 시점의 현실의 문제를 도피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구원을 얻게 하는 믿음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 시간 정답, 구원받는 참 믿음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긴장 한번 둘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 표승진 선생님?
네, 구원받는 참 믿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신뢰하는 것입니다.
아, 아멘, 아멘. 참 믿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신뢰하는 것이다. 어, 알다가도 좀 모를 것 같은데 이 문장을 잘 이해, 어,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가 오늘 암송 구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강민지 선생님, 암송 구절과 그 이야기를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암송구절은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너무나도 잘 알려진 사건인데요.
아멘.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을 지키던 한 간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드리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린 것을 본 간수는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죄인을 놓친 간수는 사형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가 모든 죄인이 그대로 남아있음을 간수에게 알립니다. 간수는 모든 상황을 확인한 후 바울과 실라에게 나아가서 질문합니다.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음,
이때 바울과 실라는 오늘 이 암송 구절을 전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네, 이후 간수의 온 가족에게 구원의 말씀이 전해지고 온 가족이 세례를 받고 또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뻐하며 잔치를 열게 됩니다.
아멘. 네.
어, 사실 이 말씀은 제가, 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늘 붙드는 말씀 중에 한 구절입니다.
아,
어, 제가 십 년 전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 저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이 저희 가족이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음.
지금까지 저, 음, 가족 전도를 하면서 오랜 시간 기도를 하는데 내가 여기서 무엇을 더 해야 가족들이 변화가 될까 낙심될 때가 있었습니다.
음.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가족 전도를 위해 또 가정에서도 제가 또 직업적으로도 맡은 일을 열심히 하며 영혼 구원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기도도 계속해서 했지만 여전히 변함이 없는 그런 변하지 않는 가족들을 보면서 낙심이 되었습니다.
음.
음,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감사한 것은 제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가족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스스로도 구원하지 못하고 누군가를 구원할 자격도 능력도 없는 연약한 저에게 주님은 사람들을 네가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하십니다.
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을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오직 구원의 능력은 주님께 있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저에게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해야 할 바는 구원을 이루실 예수님만을 신뢰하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끝까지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저희 가족들에게 있을 때까지 이 말씀을 붙잡고 소망 가운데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멘.
혹시 믿지 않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지치고 낙심되는 고등부 학생들이 있다면 이 말씀이 큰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이 짧은 그 구절에, 그 암송 구절에 이렇게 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뭐 각, 각각의 삶, 삶의 여정들 가운데 이 믿음의 삶을 살고 계실 텐데, 여러분도 도전 받으셨다면 이 문장, 이 암송 구절을 꼭 암송하시고 이 암송 구절, 이 말씀으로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가정, 또 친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전이 너무 되네요. 오늘 결론입니다. 오늘 주제 문장이 무엇이었죠? 유혜지 선생님?
네, 오늘의 주제 문장은 영생을 선물로 얻어 천국에 들어가려면 아, <laughs> 신뢰 대상을 자신의 선한 행위로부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음. 아, 네, 그렇군요. 처음에는 좀 알쏭달쏭했던 이 문장이 어, 명확해지고 더 어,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 주 동안 함께 나눈 주제 문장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텐데요. 여러분, 영상 밑에 바로 그 문장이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눈으로 한번 읽어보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는 은혜가 필요한 죄인입니다. 자비로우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신 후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은혜의 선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음으로 받습니다. 영생을 선물로 얻어 천국에 들어가려면 신뢰의 대상을 자신의 선한 행위로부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야 합니다. 아멘. 귀한 복음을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믿음, 이 주제를 묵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해 주 뜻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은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마지막으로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우리가 이 시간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주님 믿는다 하면서도 내가 그저 지식적으로 잠깐의 정보로 주님 알고 있는 것을 붙들고 있진 않은지, 또한 일시적인 어려움, 그 수많은 상황 가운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진 않는지 다시 한번 내 믿음을 점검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문제들 가운데에서도 그 모든 문제들, 내 모든 상황을 다 안고 주님 앞에 달려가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살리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든 것들을 다 맡기며 신뢰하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되찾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수련의 기간 가운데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케 하여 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그저 세상이 말하고 아버지 세상의 지식 가운데 있는 정보 가운데 있는 그 예수님, 그저 그 이름만 있는 그 예수님이 아닌지 다시 한번 내 믿음을 점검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내가 삶의 현장들 가운데에서 얻어지는 모든 문제와 시련을 잠시 이겨내기 위하여서 주님의 이름을 도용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예수님으로 우리가 믿고 있지 않은지, 잠시 잠깐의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하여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는 않은지, 아버지 내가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있지 않은지 내 믿음을 잠시 점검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 아버지 참 믿음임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구하오니 아버지 한번 주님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모든 문제들, 내 연약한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아버지 정말 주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을, 내 인격, 내 모든 인생 전체를 내어 맡기는 아버지 정말 참 신뢰와 아버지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의 삶을 살펴주시고 예수님, 이 모습 이대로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순간순간마다 주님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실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우리의 복음!